우리 성경 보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 우리 신명기 칠 장 육 절서부터 우리 칠 절까지 봉독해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으니 하나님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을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냐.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음이라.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과 능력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하나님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어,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모든 국민이 다 걱정하고 또 우리가 또 우리 자신도 이 나라의 미래를 위해서 많이 마음이 불안하고 어, 걱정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모든 많은 민족보다 수요가 작지만 우리가 힘을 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나라가 안전할 수 있고 또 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보호받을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하면 할수록 영계가 열리게 돼 있잖아요. 영계가 열리면은 크고 비밀한 거를 알게 돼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 어저께도 이제 새벽 기도하고 저녁에 세 시간 연달아 기도해 상담 두 개 끝나고 연달아 기도해서 세 시간 연달아 한 시 십 분에 끝났거든요. 근데 기도하면 할수록 크고 비밀한 거를 알기 때문에 기도의 그 스리와 그 기도의 그 하나님의 그 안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거 크고 비밀한 걸 알기 때문에 더 놀라게 되고 더 기도해야 되겠다는 것을 어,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정말 우리가 계속해서 연달아 지금 하나님이 보여주는 이상과 환상, 아, 또 이런 모든 영계 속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거를 알 때마다 우리나라가 너무나 지금 안이한 생각을 하고 있다. 어, 성도들도 주의종들도 안 믿는 이방인들도 너무나 이 나라에 안이한 생각을 갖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목숨을 걸고 우리가 수요는 작지만 목숨을 걸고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요. 정말 목숨을 걸고 기도해야 돼요. 뭐를 보여줬냐면은 이 나라에 꼽힌 국기를 뽑는 거야. 그것은 뭐냐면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의 그 국기가 뭐 우리 대한민국 국기하고 미국 국기가 꼽혀 있잖아요. 이 나라에는 그 두 개를 뽑으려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는 걸 알아야 돼.
응? 우리 대한민국 국기와 우리, 우리, 우리나라를 돕고 있는 나라의 국기를 뽑으려고 한다는 것은 어, 침략이잖아요, 침략. 응? 아, 그렇기 때문에 어떤 방법으로 지금 우리가 지금 보이지 않는 그 공격을 받고 있는지 몰라요. 지금 어떤 계략을 꾸미고 있는지 몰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저들은 수요가 많다 그랬어요. 많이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외국인들이 엄청 많이 들어와 있잖아요. 지금 우리나라는 지금 결혼 안 해, 애기 안 낳아, 우리나라 자꾸 인구는 자꾸 줄어들어요. 그 우리나라가 어? 딴 나라가 국기를 꼽을 수도 있다는 걸 알아야 돼. 어? 그래서 너무 끔찍했고, 지금 우리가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전쟁이 일어난 후에 지금 아직까지 분, 이게, 이게 통일이 되지 않고 있잖아요. 근데 어, 같은 민족으로서도 적대시함을 갖고 있는 우리나라의 그 계략은 어딘가 모르는 큰, 큰 민족의 소유가 돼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것에서 우리나라의 그 깃발을 뽑으려고 한다는 것은 이 나라를 통째로 어, 삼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들으면은 기분이 안 좋고 불안할 수도 있지만 그만큼 애국심을 갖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택한 백성은 소유가 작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 그 백성의 소리를 듣고 하나님이 도우신다 그랬거든요. 우리나라에 지금 기업도 지금 엄청 많이 깔아앉고 있어요. 어? 경제적으로도 지금 깔아앉아 있고, 국방은 지금 뚫려 있고, 지금 정치는 뚫려 있어요. 어? 지금 모든 사방이 다 뚫려 있어요. 이것이 다 원인은 뭐냐? 어, 나라의 애국심이 떨어졌어요. 애국심이. 우리 국민들의 애국심도 떨어졌고, 어, 주의 종들이 성도들에게 애국심을 위해서 지도하지 않고, 또 학교나 우리 교육하는 모든 선생님들이 애국심, 그렇게 부모들부터도 잘못했어요. 부모들부터 세계를 향해서 나가야 된다는 그 최고의 학벌만 생각했지 애국심을 가르치질 않아요. 그러니까는 어, 우리 젊은이들이 애국심은 약해져 있고 뭔가 꿈만 계속해서 어, 최고로 높여주는 학벌로만 나갔지만 힘이 없어요. 힘이 없는 데다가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청년들을 기도하면 우울증 귀신이 확 잡고 있어요. 자살 귀신, 우울증 귀신이. 너무 그거를, 그거를 영적으로 느끼면서 큰일 났구나, 이 나라 진짜. 어? 젊은이들이 정말 나라를 위해서 뭔가 해야 되고, 어? 의로운 마음으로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뭔가 내가 인물이 돼야 되겠다. 어? 젊은이들이 이런, 이런 꿈을 가져야 되거든요.
근데 부모들이 최고가 되고 최고가 돼서 돈 많이 벌어서 호강하고 살기를 바라는 이런 썩어진 사상 때문에 애들이 어, 민족의 애국심, 애국자가 어, 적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욕심으로만 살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허탈감과 허영과 허세로 살아, 살다 보니까 빈 공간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채워주지 않은 빈 공간 있죠. 이 마음의 정신력의 빈 공간, 마음의 빈 공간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는 조금만 문제만 생겼으면은 풍선이 뻥 터지듯이 그냥 죽어버리고자 하는 그런 자살마귀에 거기에 포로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나 이 나라 정말 어? 영적으로 뚫려 있어요. 어? 우리가 육적으로 살아가는 모든 경제적으로 뚫려 있어요. 어? 이게 국방과 외교가 다 뚫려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지금 우리나라, 우리나라 인구보다도 지금 외교 외부에서 나라 들어온 나라에 어? 이 나라 저 나라 이 나라 저 나라 막 해가지고 자리를 잡고 어느 지역에는 밤에 나갈 수가 없대. 외국인들이 활, 활, 자기 나라 못지않게 활기치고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여러 기죽어가지고 더 무섭대요. 그 정도로 활기치고 살아요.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어? 내 나라에서 살면서도 길을 못 핀다니까 점점 점점. 어? 더, 더 무섭고 그 사람들이 무섭고 그 사람들이 더 두렵고 그 사람들이 더 힘이 센 것 같고 그 사람들이 더 어? 법과 질서 사, 소용없어요. 지네가 하는 것이 법이고 지네가 나가는 것이 질서야. 그러니까는 우리나라의 우리 국민으로서 우리의 권리를 주장을 못한다는 거야. 앞으로. 어? 이렇게 힘이 떨어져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냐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자유, 자유를 자꾸 뺏기게 돼 있어요. 내가 누리는 땅 안에서 내가 자유를 누리고 행복을 누리고 축복을 누리면 살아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좁혀 들어오는 이 엄습한 이 기운은 뭔가, 어? 엄숙하게 우리나라에 지금 이렇게 자꾸 좁혀 들어오는 이런 어둠의 엄습은 무엇인가? 이거는 좋은 기운이 아니에요. 우리가 불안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국민으로서 나라를 위해서 정말 내 백성이 적은 소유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민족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구하지 않으면 구하지 않는 것까지 주신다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질서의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국기를 뽑으려고 하는 어둠이 있다는 거 알아야 돼요. 대한민국과 미국의 국기가 우리나라에 꼽혀 있잖아요. 그 국기를 뽑으려고 하는 것은 정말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예요.
어, 얼마만큼 내가 애국심을 갖고 어, 이만큼 일궈온 것은 우리나라의, 우리나라를 지키기는 어, 우리 조상들의 정말 어, 목숨을 걸고 지켜온 그런 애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지금 후손들이 이렇게 살고 있거든요. 근데 그, 그 전통을 이어받아야 되는데 정신력이 그 전통을 이어받지 못하는 거예요. 이거는 역사야. 아, 이거는 과거야. 이러면서 과거와 역사의 아픔을 잊어버렸다니까. 어? 그 고통, 과거와 역사의 아픔을 전쟁의 과거라고 생각하고 전쟁의 아픔과 고통을 잃어버렸고, 예? 이 나라의 그, 우리나라가, 나라가 국기가 뽑힐 거, 나라가 뺏길 뻔했던 그 고난 속에서, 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내던진 정말 피 흘려서 죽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자기의 청춘을 다 어? 꽃피우지 못하고 죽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들의 영혼들을 우리가 어, 정말 뭐, 묵념하면서 정통의 그거를 우리나라를 지키고자 하는 그 애국심의 정, 이 정통이 이어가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지금 없다니까. 이 시대에 젊은이들도 그렇고 국민들도 그렇고 흘러간 과거로만 생각해요. 흘러간 과거. 우리의 정말 이 나라가 눈물 흘린 뼈아픈 과거가 있잖아요. 근데 그 과거가 다시 우리에게 다시 돌아온다는 것은 너무나 끔찍하잖아요. 얼마나 우리나라가 복받았어요. 지금 얼마나 우리나라가 정말 행복하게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행복하게 살았어요. 복받고. 근데 지금 그런 축복과 행복과 자유가 자꾸 언습하게 어둠의 그림자가 우리를 숨통을 조여 돌아온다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나라는 너무 도둑놈이 많아요. 정말 사기꾼이 많고 도둑놈이 많아요. 이거 외부로부터 다 들어온 이 머리에서 나오는 도둑질, 도둑놈들 이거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기꾼들, 보이스피싱, 또 나라의 이 도둑, 도둑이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제 이 시대가 지금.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인간으로서 편하게 살아갈 수 없는 어둠에 엄습해 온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그러면 백성의 소유는 작지만 외치는 소리는 강하다. 할렐루야. 어, 우리나라의 백성의 지금 인구는 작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외치는 통성기도의 소리가 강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전부 그냥 잠잠하고 고요하고 그냥 어, 남의 집 불구경, 남의 나라 얘기하듯이 이런, 이런 정신을 가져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베옷을 입고 엎드려서 이 나라를, 어, 이 나라의 국기가 뽑히지 않고 이 나라에 정말, 어, 어, 이 나라가 정말 지켜줄 수 있는 그런 어, 은혜가 임하게 해달라고, 어, 지켜달라고. 소유는 작지만 인구는 작지만 외치는 그 하나님을 향한 외치는 소리에 기도에서 외치는 울림이 전국 각처에서 일어나야 돼요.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기도해야 돼요. 지금이 금식할 때라고 봐요. 지금이 금식할 때고 지금이 외쳐서 기도하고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고 목숨을 걸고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지켜줄 것인가 예, 기도해야 되는 점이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모든 우리의 밥그릇을 다 뺏기고 있잖아요. 예. 우리의 경제적인 밥그릇 다 뺏기고 있어요. 어, 우리의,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가 지혜로 일궈온 그런 경제적인 것도 다 지금 힘을 못 쓰고 빼앗기고 있고, 어? 얼마나 지금 안타까운 일들이 어둠의 그림자, 이게 보이지 않는 세계 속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나라 지금 어, 그런 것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돼요. 우리가 칠십 년대인가 몇, 몇 년도야? 잘 몇 년도 기억이 안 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땅속에서 어, 울리는 소리가 났다 그랬잖아요. 땅굴 사건 알죠? 어? 땅속에서 울리는 어, 사건. 그래서 뭐, 이, 관찰해보고 해보니까는 어? 두더지처럼 타, 예, 땅 파서 들어온 그거 기억 잊어버리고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 예? 지금 어떤, 어떤 상황이 이, 이 공중에서 또 땅속에서 일어나는지도 몰라요. 예? 이런, 이런, 이런 거를 기억을 다 잃어버리고 있다니까. 네, 확실한 그거를 목사님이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그런 것도 우리가 예측하고 있어야 돼요. 지금 공중에서는 어떤 상황이 일어나고 이 땅 속에서는 무슨 상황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편안하게 잘 먹고 잘 자고 있다니까. 그러니까 기도해봐야 안다니까. 기도해봐야. 앞으로는 이제 이번은 이제 기도하면서 목사님이 쓰나미가 더 크게 한번 올 거예요. 어느 나라인지는 잘 구체적으로는 모르겠는데 한번 깜짝 놀라게 그런 일도 또 올 거고, 목사님이 그랬잖아요. 이천이십오 년 더 힘들다 그랬잖아요, 올해. 그런데 지진도 또 일어날 거고 정말 전염병이 또 일어나요. 전염병이 앞으로. 전염병이 일어나는 거 왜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전쟁을 자꾸 해대고 자꾸 이게 무기를 만들어대고 화학적인 무기를 만들어대니까 그것이 아무리 단속을 하고 땅속에서 단속을 한다 해도 새 나오게 돼 있어요. 그게 새 나오게 돼 있어가지고 그게 새 나오면서 사람 그 바이러스가 서서히 사람을 병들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뭔가 뭔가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정신적으로도 힘 못 쓰고 몸 육체적으로도 힘을 못 쓰고 사람들이 뭔가 이게 비실비실비실 그냥 파리 죽듯이 그렇게 갑자기 죽어요. 그 얼마나 기가 막혀요. 그러니까 우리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린 소유가 작은 백성이지만 기도 많이 해야 돼요. 정말 기도 많이 해야 돼요. 생명 걸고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젊은이들이 어, 나 편하자고 어, 나 편하자고 전부 이기적이에요.
나 편하자고 결혼 안 해요. 나 고생하기 싫어서 결혼 안 해요. 어, 귀찮아서 왜 내가 줄줄이 새끼나 어, 무슨 호강을 누리겠다고. 내가 내 인생은 내가 사는 만큼 내가 멋지게 살고 재밌게 살고 누리며 살고 어? 즐기며 살다가 인생 갈 거야. 이런 이런 정신을 갖고 있거든요. 재밌게 살고 즐기면서 살고 어? 이런 이런 정신을 갖고 있으니까 후대가 서지를 못하는 거예요. 후손이 서야 되잖아요. 하나님 아브라함이 그랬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하니까 하나님 복을 받아서 뭐 하겠습니까? 내 후손이 없는데 복을 받아서 내가 이어줄 후손이 없는데 응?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신 이 땅의 축복 후손에게 물려줘야 되는데 후손에게 물려줄 자녀들을 낳지 않는다니까. 그러면 당연하게 이 땅에 누가 들어와서 살겠어요? 응? 우리 요셉이 우리가 그러잖아요. 요셉을 형제들이 팔아서 내려 애굽에 내려와 가지고 거기서 국무총리 됐잖아요. 거기에서 어? 그 자녀들의 씨를 퍼뜨리면서 그 지역이 다 그 민족에 됐, 됐다고 그러는 거 우리 알잖아요. 근데 우리나라의 땅에 다른 민족이 들어와서 씨를 퍼뜨리기 시작을 해봐요. 예? 그 민족이 되는 거야. 예? 우리나라 국기가 뽑힌다니까. 그러니까 뽑히지 않게끔 우리는 기도해야 돼. 할렐루야. 우리나라를 그렇게 완전히 사상을 바꿔놓고 생각을 바꿔놓고 전, 전통이라 그러죠. 우리나라의 한국의 전통을 바꿔놔요. 사상도 바꾸고 생각도 바꾸고 우리나라 한국에 내려온 뿌리의 전통을 바꿔놓는다니까. 그러니까 이 전통을 이어서 우리 후손이 이어가야 되는데 이 대한민국의 전통을 이어줄 후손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얼마나 기가 막혀요. 이런 이 시국에 정말 점점 점점 이 세월은 가고 시간은 흘러가는데 앞으로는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몰라요. 이 나라를 지킬 전통을 이어갈 후손이 없어. 너무 소위가 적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지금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구십 대 다 이런 사람들은 그래도 전통을 이어가가지고 이 나라의 뿌리, 야, 우리는 대한민국의 뿌리야. 뿌리라는 거를 이걸 알잖아요. 뿌리. 응? 너는 어디 가든지 대한민국의 뿌리라는 거. 이거를 아는데 이 젊은이들, 저, 젊은이들 대한민국의 뿌리가 뭔지를 모르고 정말 정말 이게 교육이, 교육, 교육을 우리가 가정교육부서부터 교회 교육서부터 학교 교육서부터 우리나라의 민족의 애국심을 교육의 전통의 뿌리를 잘 가리켜서 이 나라가 정말 굳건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든든히 축복받아서 나갈 수 있는 그런 민족이 돼야 되는 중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유는 작지만 아, 우리가 나라의 백성의 소리는 작지만 외치는 소리는 크다. 그래서 수만 명이 전쟁을 일으킨다 할지라도 기도하는 그 군대가 일어나면, 기도의 영적인 군대가 일어나면 다 그거를 이길 수 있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극복하고 이기게 하신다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기도의 군대가 안 일어나고 있어요. 교회에서도 기도의 용사가 일어나야 되고, 어? 가정에서도 기도의 용사가 일어나야 되고, 어? 우리가 어느 곳곳마다 기도의 용사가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 잘못된 신앙으로 계속해서 무성하게 이단은 극성무리지요. 어? 정통교회에서는 지금, 어? 지금 힘 못 쓰고 있어요. 그냥 눈치 보고 설교 못해요. 성도들 나갈까봐. 어? 성도들도 조금만 어? 비유사 상하고 자존심 건드리는 설교 들으면 듣기 싫어가지고 교회 안 나와요. 어? 그래서 목사님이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바른 설교를 바르게 해야 되겠다. 근데 이번에 이제 상담 이제 구독자들이 전화가 왔는데, 목사님 설교에 많이 깨지고 자기 마음을 바꾸니까 주일날 설교가 은혜가 되더래. 어저께도 전화 들어왔는데 그래. 목사님, 어, 목사님 라이브 방송에 좋은 마음으로 좋은 설교를 받, 받아들이고 어, 좋은 마음으로 착한 마음으로 받아들여나는 이 설교에 어, 자기 자신을 깨닫고 교회를 가니까 맨날 교회 가서 은혜를 못 받았는데 은혜가 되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마음에 문제가 있었다는 거야. 자기 마음이 좋은 마음이 아니었다는 걸 깨달았다고. 축복이 오지 않는 것은 다 이유가 있었다는 걸 깨달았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어, 어, 바른 생각과 바른 정신과 바른 신앙을 어, 심어줘야 될까. 목사님 기도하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요새는 이제 구독자 신입 상담들이 좀 중단이 됐어요, 요새. 그래서 웬일이지 하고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너 영역 채워라. 어? 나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 시간에 너 기도하라. 모든 사명은 하나님이 이끌어가니까 너 기도하라. 그러면서 나의 사명의 그래프를 보여주는 거야. 일 년 동안 얼마나 많은 영역을 썼냐. 영역 채워라. 그 가운데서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라. 그러면서 나라의 시점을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 이런 상황이구나 지금. 어, 이렇게 어둠과 흑암의 세력들은 이 나라를 이렇게 뽑으려고, 뿌리를, 뿌리조차 뽑으려고, 이 나라의 국기를 뽑으려고 이렇게 악을 쓰고 덤벼드는데 정신이 다 희미해졌구나. 정말 정신들이 혼미하게 빠져있구나. 아니한 생각으로 설마 설마 오늘도 멀쩡했고 내일도 안전하겠지 하고 이 안전한 그 어? 아무런 생각 없이 살아가는 이 국민들, 성도들, 목회자들 정말 어, 깨닫고 반성하고 어, 소리쳐 기도해야 돼요. 부르짖어 기도해야 돼요. 소리가 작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들고 기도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나라를 위해서 정말 기도 많이 해야 되는 좀이 되시기 바랍니다. 정말 이 민족의 정말 위태를 위태 위태한 모든 것을 여러분들이 상세하게 우리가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목사님은 뉴스도 잘 안 보잖아요. 근데 영적으로 느끼는 감정을 지금 이게 설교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라의 시국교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 많이 해야 되고 정말 정신적으로 깨어있고 후손에게는 애국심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돼야 되는 좀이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민족의 뿌리를 갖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께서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